오빠 사진은 가로로 찍는겨 세로로 찍는 거 아니요. 자, 자 계속해서 참가번호 사십일 번 연기정님이 준비하신 노래인데요. 왜 불러 가겠습니다. 자, 음악 주세요. 예. 근데 앞에 보다가 좀 보지 아주 가사 나올 때가 저기 불러.
왜 불러 돌아서서 가는 사람 왜 불러 왜 불러 돌아질 땐 무정하더니 왜 에, 에, 에.
저 가요계 데뷔한 지 이십 년 넘었지만 이 노래 부르는 사람 처음 봤어요.
자꾸 자꾸 불러 설레게.
박수!
아니 안 되지 돌아서면 안 되지. 아니 안 되지 돌아보면 안 되지.
참 이거 진짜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. <laughs>
그냥 한번 불러주는 그 목소리에 다시 또 돌아서면 안 되지.
도대체 내가 자꾸 속는 것 같아. 시작!
안 들려 안 들려 마음 없이 부르는 소리는 안 들려 안 들려 아무리 소리쳐 불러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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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안 들려. 둘, 셋, 넷. 자, 이제 다시는.
이제 다시 나를 부르지도 마.
그래, 끝! 박수! 야, 오빠, 다음부터는 이 노래 앞으로 안 불렀으면 좋겠어. 아, 노래는 좋았어. 너무 잘했어, 오빠.
노래 좋지. 근데 내가 못 불러.
노래는 좋지. 아니, 못 부르는 건 아니야. 왜냐면 이 노래는 오빠 이상 잘 부르는 사람 못 봤어. 왜냐? 가요제 이런 노래를 갖고 나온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노래는 오빠 이상 잘 부르는 사람 본 적이 없다는 게 제 말이 맞는 거예요. 자, 멀리 안 나갈게요. 자, 이걸로 조용히 조신하게 내려가 주시고요. 자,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자, 참가번호 사십삼 회 김만영님이 준비한 노래입니다. 추억의 보따리. 음악 주시면 돼요. 가수는 있거나 말거나 우리는 음악 나오면 되는겨. 가수가 없는겨? 없어요? 김만영님 안 계세요? 안 계시는겨? 빨빨 땡겨? 그래요, 알겠습니다. 자, 김만영님, 김만영님은 안 계시는 거고요. 자, 계속해서 사십육 회 김선봉님, 잠깐만요. 자, 사십육 회 김선봉님 어디 계시고요? 자, 그 다음에 어, 사십팔 회 김수연님, 김효중님 스탠바이. 어디 계세요? 어디 계세요? 일, 일로 나오세요. 아니, 왜 글로 가는겨? 저쪽으로 했더니, 아, 카메라 안 가리려고 생각이 깊으신 분이었네. 자, 그 다음에 계속해서요. 어, 잠깐만요. 칠 번 되겠는데 오십 회 한남숙님 어디 계세요? 어, 나오세요, 일로. 어, 저기 의자 여러 개 있으니까 예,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
일절만 하라고? 원래 일 절만 하니까요. 여기는 거의 우리는 반말로 진행하고 있어요. 반말로. 자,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 자.
예, 안녕하세요. 사십육 개 김선복입니다.
아, 네, 고맙습니다. 자, 사십육 개 김성복님이 준비한 노-, 노래인데요. 자, 좋은 세상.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를.
박수 주세요. 박수. 건강에 좋습니다.
예, 좋대요. 얼른 좋은 말로 할 때 치셨으면 좋겠고요. 박수.
박수. 강물은 흘러가지만 구름은 흘러가지만 나 여기에 남물고 싶어. 나 여기 남고 싶어. 강물아 너만 가거라. 구름아 너만 가거라. 나 여기에 사랑을 두고 나 혼자 갈 수 없어. 꽃이 피는 들판에서 나비 따라다니면 꽃향기 맡으면서 사랑을 속삭여요. 이렇게 좋은 세상 남겨두고 나는 못 가요.
좋다, 진짜.
이 세상 끝날 때까지 살고 싶어.
우후, 박수! 감사합니다. 어, 일 절만 하는 거였어요. 왜 이 절 하고 싶으세요? 아, 아, 고맙습니다. 예, 일 절만 하는 거고요. 이 절은 가까운 노래방에서 자, 혼자 따로 방 잡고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사십팔 회 우리 심수연님 어디 계십니까? 열두 줄 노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한번 가볼까요? 갑니다.
안녕하세요. 사십팔 회 심수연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